알베르 카뮈, 프랑스 작가이자 철학자. 마흔네 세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그는 늘 불행해 보였습니다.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. 선생님, 행복이 뭡니까? 카뮈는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. 바위를 산 위로 밀어 올리는 시지프스를 아나? 그리스 신화 이야기입니다. 시지프스는 신을 속인 벌로 바위를 산 정상까지 밀어 올려야 합니다. 그런데 정상에 도착하면 바위는 다시 굴러 떨어집니다. 영원히 반복되는 무의미한 일. 그게 우리 인생이야. 제자가 놀랐습니다. 그럼 행복은 없다는 겁니까? 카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아니, 시지프스는 행복해. 산 아래로 내려가면서 자기가 한 일을 돌아보거든. 인생은 부조리해. 태어나서 일하고 늙고 죽어. 아무 의미 없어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. 카뮈는 천구백오십칠 년 노벨상 수상 연설에서 말했습니다. 진정한 행복은 거창한 목표 달성이 아닙니다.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. 아침 햇살, 커피 한 잔, 친구와의 대화. 이런 작은 순간들이 행복입니다. 의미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. 바위는 다시 굴러 떨어질 겁니다. 하지만 산을 오르는 동안 당신은 살아 있습니다. 그게 전부예요. 천구백육십 년 카뮈는 마흔여섯 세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하지만 그의 마지막 원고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나는 행복했다. 매 순간을 살았으니까. 카뮈가 말하는 진정한 행복. 그것은 의미를 찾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입니다.